체코에 온 지도 이제 한 달이 되어간다. 잠깐 머물다 가는 것이 아니기에 해결해야만 하는 수많은 것들이 뒤엉켜 있었다. 생각이 복잡할 때 종종 제주도를 찾았듯 일단 이곳을 잠시 떠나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가까우면서 쉴 수 있는 작은 도시를 찾다가 그에 적당한 헝가리 부다페스트행 기차에 올랐다. 기차를 타고 차창 밖을 바라보는 것을 좋아한다. 그저 빠르게 스쳐 지나가는 풍경을 바쁘게 눈으로 쫓다 보면 복잡한 머릿속의 생각이 멈추며 정리가 되기 때문이다. 이 정서는 아마 기차 여행의 특권일 것이다. 혼자 괜히 청승 떨다가 돈만 쓰다 오는 게 아닐까 걱정했지만 금방 좋은 친구들과 함께할 수 있게 되었다. 정 많은 나연이, 이름 외우기가 귀찮아 색깔로 구별했던 케찹, 간장, 머스터드. 시간을 공유할 수 있는 날이 하루뿐이라는 제약 때문인지 서로를 금방 오픈하고 가까워질 수 있었다. 별다른 것을 한 건 없다. 그냥 맛있는 것을 먹고 온천수에 몸을 담그며 좋은 풍경을 봤다. 뜨끈한 온천수 안에서 한눈에 들어오는 풍경을 바라보니 몸의 긴장이 풀어지면서 탁 트인 시야 속에 자유로운 느낌을 받았다. 그동안 지친 나를 위로하는 선물인 것 같았다. 하이라이트는 그것이 끝이 아니었다. 본능적으로 계속해서 카메라 셔터를 누르고 카메라로 담기도 아까워서 내 눈에 담다가를 부지런히 반복했다. 한참을 그 풍경에 취해 있다가 묘한 생각이 들었다. 이렇게 아름답고 화려한 야경을 보고 있는데 왜 까를교의 야경이 생각날까? 이렇게 엄청난 풍경을 바라보고 있는데.
그 짧았던 일정이 끝나고 다시 돌아가는 날. 숙소를 나서려는데 그곳에 머무르는 스텝이 정을 나눠준다며 초코파이를 건네주었다. 그 정을 먹으며 곰곰이 요번 여행을 곱씹어 보았다. 분명 생각을 정리하려 왔는데 사실 별다른 생각을 하지 않은 것 같다. 오히려 생각 과포화해서 쓸데없는 생각들을 덜어내고 오는 기분이 들었다. 새로운 사람을 통해 활력을 얻었고 온통 헐었던 입안도 다 나았다. 다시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은 왠지 모를 용기와 에너지가 충전된 느낌이 들었다. 또다시 많은 풍경들을 지나 프라하 역에 다다르고 있을 때쯤 생각했다. 집에 돌아왔다.